올라간다고 해놓고 오늘 올까? 그러니까 매일 조금씩만 먹었지. 맛있게 먹으려고. 어? 전화 오면 후딱 맛있게 먹으려고. 그랬더니 큰 문제 연락.
하다 원체 또 막 여기 원체 또 뭔가 이거 바빠가지고.
맛있게 먹었구만.
에, 그거 그 춘향제 변사 또 가서 내가 실컷 혼내주고 또.
뭘? 어. 그랬어?
<laughs> 아, 예.
가자. 너 좀 일찍 들어가려고 약속 시간보다 일찍 왔어요.
아, 예, 예. 아, 예, 예.
뭐 닭싸움을 먹는다고 누가? 오늘은 이 허리 장거리 운전을 내가 많이 했어.
아이고.
아, 그것이 누적된 것 같아. 그래갖고 어느 정도면 내가 안 오지, 사우나 하고, 근데 하면서 그냥 확 맥히는 거 있지, 숨도 못 쉬는 거 있지.
예. 그렇죠. 예. 아이고.
그래갖고 이거 한의원 몇 번 다녔지. 예?
예.
침도 맞고 뜸도 뜨고.
예.
근데 역시 여기 와야지 안 될 것 같아. 예.
아, 예.
아, 낫들 안 해. 아파서 죽겠어.
한번, 그거, 제가 딱 그거, 아니요.
아파서 죽겠어. 어. 엎어지 하는 거야?
해보니까, 그냥 여기 이쪽 보시고, 그냥 편안하니, 그냥, 예.
어. 허리, 여기, 이거.
아, 예, 말씀 안 해줘도.
요추 3번. 어. 이것도 벗었구나?
아니, 안 벗어도 다가, 제가, 이게 막, 철판 이런 것도 다 통과합니다.
어. 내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무지개 아파.
한번 여기 아픈 데도 한번 손을 한번 대보세요.
이거, 요거요.
예, 이걸 이렇게 해서
어.
힘 줘보세요. 예. 형님은 금방 좋아져 버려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연 속에서 사시니까,
아, 옛날 같지 않아. 아, 역시 나이는 못 속여.
아, 이제 또, 이제 하시다 기회 되면은 이제 천하 무공을 배우시고. <laughs> 역시 자연이라 금방 풀어져 가는데요.
아, 느껴져?
예, 알아요, 저는 딱.
아, 웬만하면 한의원에서 침 맞고 적당한 물리치료 받고 끝내려고 하는데 몇 번 했지. 근데, 아,
한우 그분들은 침술, 뜸술 이런 건 줬는데 기를 못 느낄 거예요.
아, 못 오지, 귀는.
예. 형님 다 풀렸거든요, 거의. 다 풀렸어요, 거의. 아, 예, 해보세요. 딱 대보시고.
응, 자.
좀 버텨지죠?
버텼죠.
이제 좀 앉아 계시다가,
아, 예, 느껴져. 통증이 확실히 부드러졌어.
없어져 버리죠? 좀 있다가 한번 다시 더 해보게요. 제가 차 끓였으니까 또 오랜만에 오셨는데 또.
아, 그리고, 아, 자네, 보니까 아들 결혼식도 있더구만. 어떻게 연락도 않고 그냥 해버리는가?
아이고, 나 그건 뭐 내가 어디 참석도 못하고 내가 혼자 있다 보니까 그냥.
아, 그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본 게 참석도 안 오고 초청도 안 하려고 그런 시스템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아이고, 그냥. 아, 못하지요, 못하지. 예, 아니, 못해요, 못해요.
아, 근데 언젠가는
그리고 막 제가 고등학교 동창생들이 500 몇 명인데, 그걸 제가 여기서 뭐 어떻게 하냐고, 그냥. 그리고 나는 혼자 있잖아요.
까딱하면 요거도 먹고,
예, 그러니까, 아이고, 아니, 나, 이게.
그 선견지명이 있어. 결국은 친족들하고 하게 돼. 결혼식, 애경사는.
그리고, 그럼 코로나 때문에, 아, 이거 뭐.
아, 안다고. 그거 받고.
그나저 형님은 진짜 어떻게 두 번 오면 그게 다 나서 버리냐고.
아니요, 아니요. 정말 부드러워졌어.
아이, 그게 참.
일단 한 번 더 하면 똥 나왔구만.
이제, 아니, 뭐야.
아, 부드러워졌어.
나 제가 다 알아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하면 다 알아, 그거.
내 동생이, 친동생이 삼성병원 영상과 과장에 현재.
예. 아, 예.
근데 MRI 위에가 MRA야.
아,
CT 위에가 MRI, 그 위에가 MRA.
그런 게 또 있습니다.
예. 근데 이 통증 이것은 안 나타나. 신경이라.
안 나타나지.
안 나타나지. 기는 안 나타나지.
예. 아, 이것은 그냥 성화령께서 들어가서 막 활활활활 하니까 중력을 없애버리는데 그걸 어떻게 나타날 거예요, 누가. 그거 최고 잘했던 분이 그거 최고 왕이 그 최고 잘했던 분이 그리스도가 최고 잘하셨습니다.
조금만 타. 이게 많이 타면 뭐 맛이 있냐.
그거. 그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 그리고 막 애들 뭐 깨끗이 키운다고 뭐 땅도 못 밖에 오다가 다 그 뭐 아토피 그거 그냥 있어야 뭐 그냥
예, 잘못 오는 거예요. 잡균이 좀 있어갖고 저항력이 생겨져 있어야 다른 균이 들어왔을 때 이기는.
아 당연히 그러죠.
내가 생각할 때는 그래.
당연
깨끗한 그 순정주의에서는 낫질 않아.
지금 북한이 지금 이제 저거 이제 면역 제로예요.
야단 났어. 야단 났어.
지금 면역 제로 저거. 아이고 내가 참 저 독재자들 참 저렇게 불쌍해서 멍청해가지고
참 북한
저거 아이고 저거 그거 뭡니까 그거 미사일 쏴서 그 뭡니까 그거 코로나 바이러스나 죽여야지 뭐?
야단 났어. 야단 났어. 아, 좋은 것만 먹으니까.
아 또 오가피 술.
아,
<laughs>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와서 나 많이 줬잖아.
예예예.
오늘 또 그만큼 주어.
어.
열심히 먹어갖고 다 먹었어.
예, 예. 제가,
하루에 2개씩만 먹었으니까.
아, 그래요? 제가 그 갖고 올게요, 그럼. 잘못한 거예요.
잘못.
그 공산주의가 마르크스는 그 의협에서 그렇게 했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그 정치가들이 굉장히 자기 위주로 해가지고 독재를 한 게 그게 나쁜 거니까 마르크스는 결국 실패다. 아담 스미스가 나는 제가 좀
국부론.
제가 괴짜도사가 아닌 것 같지요?
공부를 많이 했네. 유식은 도사고 무식도사고. <laughs> 아니, 무식한 것이 아니오.
<laughs> 그 무식 속에 유식이 있습니다.
지난해서. 아, 그렇지. 무식 속에 유식이 있는 거지.
<laughs>
예. 아니, 촌에서 많이 하는 거요.
아, 형님, 여기, 형님이 예를 들어서 100세가 되셔가지고 했는데 뭐 병원에서 안 되고 근데 이렇게 하면 나서버리면은 그것이 왜 나섰냐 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담 스미스까지 하면 나서면 나선 거지. 예?
그러면 된 거예요. 그것이 아담 스미스고 하나님 사상입니다. 그게. 거기에 토를 달고 무엇이 어찌고 저찌고 막 무엇이 어찌고 저찌고 하니까 이제 복잡해지는 겁니다. <laughs>
정치해야겠다. <laughs> 어? 이번에 공천 신청해주고 있어.
저는 갖다 줘도 못해요.
<laughs> 어디야? 병나.
나는 그거다 보면은 막 성질나면 욕을 하고 말해야지.
병나. 병나. 아, 병나.
<laughs>
병나.
도인.
서진 쿡쿡 사장님이 잘을. 도인. 도인. 그 서희 이렇게 하는 거 재밌게 봤어.
아니야, 끼리끼리 재밌게 노는 거지.
어. <laughs> 아니야, 재밌게 놀다 가는 거지.
네.
어.
형님, 그것이 심하지가 않고 금방 풀어버려요.
아, 그래요?
이제 좀 있으면은 안 아파, 전혀.
어, 어. 오늘 하고 아프면 내일 또 한 번 올라고 지금 맘 먹었어. 자고 나서.
아, 지금 많이 편해지셨을 거예요.
아, 예. 그래요. 벌써 이렇게 걸으면 걸려갖고 꾹꾹 쑤시는데.
아, 좀 있다가 한 번 더 오시면 이제.
아, 아, 그래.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이렇게 그 눌린다고 해서 그걸 수술해서 깎아내버리면은 병신될 수가 있어요.
어, 아, 그렇지. 원상복귀가 안 되지.
아, 근데 그 중력 때문에 그러거든요.
아, 눌러가지고, 아,
예. 근데 그 중력을 없애면 되는데 중력을 없애는 건 불이잖아요. 막 활활활 타오르면.
음, 음, 음,
그 저는 이상하게 또 그 성화님께서 막 저를 태워가지고 먼저 이렇게 하면 막 그 불이 타오르니까 중력이 안 눌.
음, 음. 아, 아까 그 요추 3번,
요추하고 흉추하고 그래요 지금.
어, 아, 고약이야, 지금.
근데 지금 다 없어졌어요 또. 다 제자리로 갔습니다.
음.
형님은 장부도 깨끗해요 지금요.
뭐, 그게 그래요?
예, 장부,
뭐가? 장부가 뭐요?
폐, 간, 오장육부도 좋아요 지금.
아, 장. 아, 5장 6번째 장이. 예.
그래서 한번 다시 이렇게 해보시죠.
음,
아니, 예, 예, 이제 버텨보세요.
이거, 이렇게. 음, 음, 음,
안 내려가죠?
아까보다 훨씬 힘이 가지.
아니요, 아니요.
예.
그러니까 이제 힘이 거기에 기가 다 그것이 받쳐주는 거예요.
음. 아, 어.
그거. 아니, 이제 봐요, 이게.
이제, 다쳤나요?
안 내려가나. 이제 아니요, 안 아파요, 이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니, 되게 앉았다가 있나 때 그냥, 아, 그러잖아.
아니, 이제 해보세요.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보더라. 아, 그냥 거짓말같이, 아, 없어. 중간에 한번 쉬하거든. 보면, 에?
<laughs> 형님, 이게
<laughs>
이게 이제 그 무공에서는 삼매진화라고 하고, 이제 그 저쪽 신에서는 성화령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천하의 병이 없어집니다, 이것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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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활활 타오르니까 중력을 안 받으니까 안 아파.
응. 부드러워.
아, 그러니까 다 좋아.
부드러워. 확실히 부드러워.
그러니까 또 안 좋으시면 내일 오세요.
안 아픈 게. 오늘 자보고, 안 좋으면 내일 또 올게.
아, <laughs> 그래요.
어?
예.
아, 부드러워.